다시 전면에 나선 조국 비대위원장이 오늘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성비위 논란에 대해 피해자들을 향해 고개를 숙이면서 가해자에 대해선 제명 조치에 변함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박사라 기자입니다.
독배라며 저를 말리는 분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계산입니다. 저는 그렇게 정치하지 않겠습니다.
사면된 지 약 한 달 만에 다시 조국혁신당을 이끌게 된 조국 비상대책위원장. 첫 공식회의의 일성은 당내 성비위 피해자들에 대한 사과였습니다.
다시 한번 피해자분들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저부터 통렬하게 반성하겠습니다.
조 위원장은 피해자 지원과 이 차 가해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피해자 실명 거론 금지, 가짜뉴스 대응을 위한 상시기구 출범과 함께 인권 보호를 위한 상시기구도 설치하겠다고 했습니다. 특히 피해자 실명 거론 금지의 경우에는 어겼을 시 징계 처분을 내릴 수 있도록 당헌 당규를 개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가해자 중 한 명으로 지목된 김보협 전 수석 대변인에 대해서는 제명 조치에 변함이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김보협 전 대변인에 대한 제명이라는 당의 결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비대위는 어, 피해자의 그 회복, 치유를 위해서 매진할 것입니다.
전날 김 전 대변인이 성희롱과 성추행이 없었다고 항변하며 사건이 진실공방으로 흐를 조짐이 보이자 이를 조기에 차단한 걸로 풀이됩니다. 즉시 취해야 할 조치를 미루고 회피해 사건을 진실게임으로 전환시켜버렸다는 추미애 민주당 의원의 비판을 우회적으로 반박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조국혁신당은 성비위 논란으로 뒤숭숭한 당내 분위기를 다잡기 위해 이번 주에는 당직자 간담회를, 다음 주부터는 지역별로 당원 간담회도 가질 예정입니다. JTBC 박사라입니다.